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구제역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끔씩 보면 또 구제역이니 이런 얘기들이 매스컴에 도는데요. 이 구제역이 정확히 무슨 뜻인가 한자로 보지 않으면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영어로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Foot and Mouth Disease 이렇게 됐죠. 그래서 발과 입이다. 그렇죠. 발과 입에 관한 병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구제역이란 말도 쓰지만은 순우리말로 입발구병이다, 막 이러한 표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입발구병보다는 구제역이란 말이 좀 더 많이 쓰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 비슷한 예로 예를 들어서 수족구병이란 그런 것도 있죠. 어린 아이들이 잘 걸리는 것인데 이것도 한자로 보면 수족구병, 순우리말로 하면 이제 손발입병이라고 하는데 수족구병이라는 어려운 말로 더 많이 쓰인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입발구병이나 손발입병으로 쓰면 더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그런 세상입니다. 수족구병도 영어로 쓰면 굉장히 쉽죠. 네, 이게 금방 이해가 된다. 그렇죠? 영어 같은 경우는 이걸 줄여서 또 HFMD라고 하는 모양입니다만 이렇게 한자로 써놓으면 사실 좀 어렵다. 우리가 한자를 배워야 하지만은 또 쉽게 고칠 수 있는 것은 또 고치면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제역 대신에 입발구병 또는 수족구병이라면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지만은 자꾸 쓰다 보면 또 괜찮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이렇게 이제 수족구병이라는 한자를 씁니다. 한자를 쓰는데 일본 사람들은 이것을 읽을 때 수족구라는 그런 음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훈으로 읽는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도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손발입병 이런 식으로 읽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구제역이라는 그런 좀 어려운 한자, 입구자는 쉽죠? 네, 제자가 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제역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입은 입구다. 쟤는 굽을 얘기한다. 예, 발굽을 얘기한다. 그렇죠? 동물의 말 발굽이라든지 많은 그런 것을 얘기한다. 그래서 발족자가 들어갔다. 발음은 임금제자에서 왔다. 이렇게 되죠. 네. 임금제자와 관련된 글자들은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역은 이제 역병이다, 전염병이다 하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병과 관련됨으로 병들을 기댈 역자가 들어갔다. 또 창수자가 들어갔다. 창. 예. 병이란 것을 창으로 이렇게 찔리면 물론 병이 생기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발음은 아마 병들이 기댈 역에서 온 것 같습니다만 이러한 구제역이다. 국어사전을 보니 소나 돼지와 같은 가축들이 잘 걸리는 전염성이 매우 높은 병이다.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고 입안이나 피부에 염증이 생기는 증세가 나타난다.
구제역을 예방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설명을 보면 입이라든지, 그래서 입은 입구자가 있죠. 근데 제자는 이제 발이죠. 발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제가 다른 사진을 좀 보니 입의 점막이나 발톱 사이에 피부에 물집이 생긴다. 여기 이제 발과 관련된 내용이 좀 나와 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구제병이라고도 한다. 영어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발과 입에 대한 막 그런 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자, 굽을 뜻하는 굽제자를 쓴 낱말을 몇 개 더 살펴보겠습니다. 굽제자는 발이란 뜻도 있고 또 올무, 또 찬다, 밟는다, 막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어려운 말인데 좀 전문적인 말을 할까요? 우제류가 있다, 기제류가 있다. 우는 짝을 뜻합니다. 짝. 우리가 짝수, 홀수, 짝수 할 때 짝을 뜻한다. 그렇죠? 배우자 할 때도 이 우자를 쓰죠. 그리고 기는 이제 기이하다. 뭐 수학 시간에 보면 기수다. 기수는 홀수다. 우수는 짝수다. 그렇죠? 그래서 우제류라는 것은 발굽이, 발이 짝수인 것이다. 그러니까 발의 발가락이 짝수다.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기제류는 발가락이 홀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나 사슴, 돼지, 양, 하마 등 발굽이 짝수인 포유류에 속한 동물을 우제류라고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소의 발굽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 그래서 발굽이 이제 짝수로 되어 있다. 그렇지만 기재류는 이제 홀수다. 그렇죠. 말 발굽은 보면 이렇게 짝수가 아니고 하나입니다. 그렇죠. U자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다. 그렇죠. 그래서 역시 홀수다. 그래서 물소나 코뿔소, 낙타 등은 이제 하나냐, 세 개냐, 다섯 개냐, 막 이렇게 발굽이 어떻게 갈라져 있느냐에 따라서 우제류, 기제류 할 때 제자가 굽을 뜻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우제류 할 때 이제 소가 대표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제류 하면 소우자인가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소우자가 아니고 짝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하마가 있죠. 하마는 이제 물하자에 말마자예요. 근데 말은 아니다. 말은 기재류에 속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름만 보고는 이렇게 우제류인지 기재류인지는 알 수 없다. 그런데 소가 우제류, 짝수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 물소, 코뿔소는 또 이것이 이렇게 굽의 숫자로 보면 이름은 좀 맞지 않는다. 물소, 코뿔소는 굽이 홀수고, 그리고 하마는 말이라고 들어가 있지만 사실은 우제류다. 막 이렇게 여기까지 몰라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제자 이런 낱말이 왔을 때 굽제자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유제류다. 유제류. 발굽이 있는 포유류 동물은 전부 우제류나 기제류를 합쳐서 유제류라고 한다. 자, 이렇게 한번 보았습니다.
앞에서 봤듯이 소는 이렇게 발굽이 이렇게 짝수로 돼 있다. 소. 돼지는 이렇게 네 개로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다 이것이 우제류다. 말 같은 경우는 하나로 돼 있다. 그래서 이것은 기제류에 속하는 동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자를 쓰는 것 중에 보면 우제점법이 있다. 우제는 이제 소 발굽을 얘기하죠. 소 발굽의 모양으로 점을 치는 방법을 우제점법이라 한다. 아주 예전에 부여라든지 고구려라든지 이런 데 보면 점을 칠 때 소의 발굽이 어떻게 됐냐, 소를 잡았어 뭐 어떻게 했을 때 그 발굽의 모양을 보고 점을 쳤다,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즘은 쓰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말굽 자석, 그렇죠. 자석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말굽처럼 되어 있는 자석, 이것을 예전에는 마제형 자석이라고 했다. 그렇죠. 마제형 자석. 마제 자석이라고도 하고 또 제형 자석이라고도 하고, 그랬죠. 네. 이 굽제자가 들어가는 지명을 제가 보니 두 개가 나왔어요. 경기도 고양에 있는 벽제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강원도에 인제군이 있다. 이때 보니까 이렇게 굽제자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흥미를 가지고 좀 찾아보니까 예전에 이제 벽제읍이 지금은 고양시 덕양구 안에 있는 벽제동으로 아마 들어간 것 같아요. 언제부터 이 이름이 쓰였고 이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제가 살펴보니까 상당히 뜻을 풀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느 자료를 보니까 신문에 나왔는데 어느 일간지에 보니 벽제란 말이 왜 생겼느냐, 영조 임금이 사도세자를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위로하기 위해서 길을 지나던 중에 주위의 숲이 울창하고 골이 깊어서 붙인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찾아본 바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벽제란 낱말을 제가 조선 왕조실록을 찾아보니 한자로 한 300회가 넘게 나옵니다. 벽제란 이름이. 그것이 태조실록부터 쭉 나오는데 마지막에 영조실록에 딱 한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조 때 붙인 이름은 아니다는 것이죠. 그 전부터 있었다. 그 전부터 있은 이름이다. 이렇게 되고, 이것이 벽제라는 지금의 행정구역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은 1910년에 아마 동해 통폐합이 좀 있었는데 그때 붙여진 이름이다. 벽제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다른 두 동네의 이름을 가지고 벽 하나로 합치면서 벽제라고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벽제가 그때부터 처음 생겼느냐? 그것은 아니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조선 왕조실록에 보면 태조 임금 때부터 쭉 300회 이상이나 벽제라는 말이 나온다. 그리고 벽제역이란 말이 나온다. 그리고 벽제관이라는 말이 나온다. 벽제관은 이제 중국의 사신들을 이렇게 말하자면 한양과 중국을 오갈 때 한양에 들어가기 마지막 역이다. 그렇죠? 그리고 조선에서 또 중국으로 가는 사신들이 있을 때도 한양 도성 밖에서 묵는 첫 번째 역이다. 그래서 벽제다. 그래서 벽제라는 이름은 예전부터 있었다. 언제까지 올라갔느냐면 고려 때는 벽지라고 했다. 못지자를 붙여서. 글쎄요, 이 부분에 큰 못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벽지라고 했고 벽지역이 있었다. 이것이 조선에 와서 벽제로 바뀌었다. 왜 저로 바뀌었느냐 하는 것은 제가 풀지 못했습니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역시 예전에는 말을 타고 사람들이 사신이 많이 지나는 첫 말하자면 역사다. 이렇게 됐을 때 말을 좀 쉬게 하고 사람들의 또 다리를 좀 쉬게 하고 또는 도성에 들어가기 전에 정리를 한다든지 중국으로 떠나기 전에 또 정리를 한다든지 막 그런 의미로 붙인 것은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만, 뭐 이것은 뭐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벽제란 낱말이 좀 흥미롭다, 그런 생각 말씀드립니다. 벽은 푸르다는 뜻의 푸를 벽이에요. 옥돌 그리고 푸르다, 막 그런 뜻으로 쓰인다. 인제군, 강원도 인제군도 인은 기린을 뜻합니다. 기린 인자다. 제는 말굽이다. 왜 인제라 하느냐 하는 것도 제가 잠깐 찾아보니 이 지형이 어떤 기린의 발굽처럼 생겼다. 해서 인제라고 한다. 이 제자는 아주 오래전 고려시대 때부터 이 동네를 제자를 붙인 명칭을 썼다. 이렇게 되고, 또 어떤 학설에 의하면, 설에 의하면 사슴이 많다. 자, 기린은 상상의 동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기린의 상상의 동물이므로 굽이 어떻게 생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슴이 이렇게 자라서 변하면 기린이 된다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여기에 기린이 많았기 때문에 인제라는 이름을 붙였지 않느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합니다만, 어쨌든 인제라고 할 때는 이 굽 제자를 쓴다라는 것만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나라의 지역 이름이므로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전염병 역은 우리가 많이 쓰죠. 검역을 한다. 그렇죠. 면역이다. 그렇죠. 면역. 또 방역이다. 역병이다. 또 역학조사다. 이 전염병이 어떠한 경로들로 이렇게 퍼지느냐, 뭐 그런 것을 아마 조사하는 것 같습니다. 홍역이다. 또 이제 많은 낱말을 만들겠죠. 자, 이 제자와 역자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볼까요? 예, 제자는 임금 제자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임금 제자 앞에 이제 발족이 붙었는데 임금이다 또는 천자를 얘기한다. 그리고 하나님이다 또는 오제다, 사망오제, 다섯 제다 말때 쓰는 것이다. 이 글자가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은 옛 글자는 이런 모양이었다. 여기에 수건근이 있지만 수건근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어떤 탁자, 테이블을, 다리를 묶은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은 신에게, 특히 하늘에 제사를 지낼 때 제상을 차리는 그것의 모양이다. 이렇게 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상신이라든지 이렇게 제사를 지낼 때는 이 보일시자가 이제 제단의 모양이다. 근데 이 보일시자보다는 훨씬 크고 단단한 그런 상이다. 왜냐하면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죠? 하늘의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사람은 역시 임금이다. 이렇게 해서 임금제로 쓴다. 옥황상제다. 그렇죠? 또 황제다. 황제. 그렇죠? 어떤 제국을 통치하는 사람이 황제다. 이런 황제도 있죠. 누를 황자 쓰는 황제는 제국을 다스리는 통치자라는 뜻이 아니라 삼황오제, 중국의, 그렇죠? 중국의 어떤 역대 통치자의 한 사람의 이름이다. 황제. 그렇죠? 그래서 황자가 다르다. 제국은, 그렇죠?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를 제국이라 한다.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나라가 예전에 근세에 제국주의, 그렇죠? 라는 막 그런 것이 있었다. 그리고 막 일제 또는 일제 시대 할 때도 이제 이 제자를 물론 쓴다. 이렇게 되죠. 자, 임금 제자에 이제 또 다른 글자를 만드는 것이 오늘 나오는 이제 발족을 붙이면 굽제가 되죠. 말씀언을 붙이면 살핀다는 체가 된다. 채. 체념한다. 체념한다. 포기한다 할 때 체념한다. 그리고 실사를 붙이면 맺는다는 뜻이에요. 맺을 채. 조약을 체결한다 할 때 이렇게 되죠. 그리고 입구를 붙이면 운다는 뜻이에요. 울제자다. 네. 울제자를 쭉 낱말을 보니까 소재양난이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소는 웃는다. 쟤는 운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양난, 이렇게도 할 수 없고 저렇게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운 처지를 한자말로 좀 유식하게 써서 소재양난이라 막 이렇게 우리가 생활에서 지금 쓸 일은 없겠습니다만 막 이런 낱말도 있다 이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병들의 기댈 역자가 나왔죠. 이것은 사실은 이 글자, 이것을 뜯어보면 윗부분은 이 글자다. 그리고 왼쪽 부분은 이것이다. 그렇죠? 이런 상의 모양이다. 상. 상 위에 사람이 누워있는 모양이다. 이것은 머리를 뜻하죠. 그래서 상을 이 장수장변이죠. 장수를 뜻하는 이것을 글자를 눕혀서 그리고 사람이 또 누워있는 모양이다. 이 글자는 병과 관련된 것에는 막 다 이 글자를 쓴다. 자, 여기에 이 병자를 붙이면 병을 뜻하는 병병이다. 그렇죠? 병. 바를 정자가 붙이면 병을 뜻하는 증이다. 증세가 어떻다. 그렇죠? 그리고 화살실을 넣으면 질이다. 질. 예. 화살에 맞았다. 뭐 그런 의미죠. 네. 그리고 가죽 피자를 붙이면 피곤할 피가 된다. 네. 그리고 길용자를 붙이면 아플 통이 된다.
예, 창고 창자를 붙이면 이렇게 부스럼 창이 된다. 막 이러한 병과 관련된 글자를 만드는 그런 기본이 되는 부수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한중일 한자를 보니 구제역이라는 것은 한중일 다 똑같은 글자들을 쓰고 있다. 특별히 신자체나 간체자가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구제역. 네, 상당히 제자가 어렵다. 제자가 어려운데 오늘 몇 자 뜯어봤습니다만 이제 굽제자 그리고 벽제, 인제 할 때도 인제군 할 때도 막 이것을 쓴다는 게 기억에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